도착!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이번엔 너 살아야 돼. <laughs> 제발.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삐까! 지금은 삐까를 살리는 3탄입니다. <laughs> 지난 2탄에서 넘어오신 분들 2탄 찍고 1시간이 지났어요. 탑도 안 열려요. 기도를 했죠. 커피를 한 잔 마시고요. 그리고 시동을 다시 걸었지만 시동은 걸리지 않았는데 놀랍게도 창문이 닫혔습니다. 이게 삐까가 어떤 차냐면요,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차예요. 진짜 살면서 이런 차 처음 봤다고. <laughs> 그리고 트렁크도 열었습니다. 와, 역시 기도빨이 먹히는 차 맞다니까요. 진짜 기도하면 열린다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사실은 트렁크 청소는 저희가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극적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만 기도하고 열어보자 했는데 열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기도하자 하고 창문을 닫았는데 닫혔습니다. 그래서 창문에 비닐 붙였다가 뜯었고요. 트렁크 청소까지 해서 아예 깔끔하게 차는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출장 세차는 어디? 카이피플. <laughs> 네, 자, 이제 3탄을 상큼하게 시작합니다. 3탄은 아시겠지만 시동을 걸어야죠 뭐. 아, 지하 주차장인데 레카도 못 부르고 환장하겠어요. 이거 밀어야 되나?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삐까는 시동이 드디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시동이 걸리는 김에 후다닥 삐까를 지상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삐까는 레카에 실려서 어디로 가냐면 SH모터스로 갑니다. 그 SH모터스 대표님이 TV에도 진짜 많이 나오고 완전 유명하신 분이고요. 우리 자동차 정비업계가 사실 되게 환경도 열악하고 많이 힘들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자동차 정비업계 최초로 벤처기업도 인증도 되시고 아무튼 되게 인싸시더라고요. 그분을 어떻게 알게 되었냐? 유튜버 뻥태기TV님께서, 아 진짜 뻥태기 오빠 최고. 뻥태기TV님께서 아나야, 너 삐까 이번에는 그분한테 한번 보내보자, 마지막 생명을 한번 불어넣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이번에 삐까는 SH모터스로 견인차를 타고 갑니다. 우리 삐까는 주행보다 견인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아무튼 이번에는 좀 살려서 개인적인 소망이 있다면 삐까를 데일리카로 좀 타고 싶어요. 아무튼 삐까 견인을 보내보겠습니다. 뿅!
자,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요 부품이 오일 필터 하우징이에요.
네. 어디요? 어디?
요 부분이거든요.
아,
요 큰 게 하나가 오일 필터 하우징인데, 이쪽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틈새에서 오일류들이 계속 새고 있죠.
네. 오.
엔진 오일이 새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엔진 오일을 계속 부어줘야 된다고 하는군요.
그렇죠.
아,
그리고 파워 오일 압력 밸브는 이쪽을 보시면은 요거는 설명을 안 드려도 딱 보이실 거예요. 저기에 오일이 맺혀 있는 거.
여러분 저기 여러분 눈에도 보이시죠? 오일 맺혀 있는 거 노랗게 저렇게 맺혀 있는 거예요. 아, 얘는 뭐가 또 새는 건가요?
이쪽은 이제 파워 오일이라고 해서 이제 핸들을 돌려줄 때 유압으로 도움을 주는 그런 친구인데, 거기에 이제 압력을 체크하는 친구예요.
네. 아, 그게 새는구나. 여기는 수입차 전문 정비업체 SH모터스고요. 양평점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양평점이라 그래서 양평에 있는 줄 알고 고속도로 잘못 탔는데 시간에 맞춰서 도착을 했어요.
아하.
오늘 생각보다 길이 안 밀리더라고요. 자, 여기 삐까를 보내놓고 박승호 대표님이 한숨을 되게 크게 쉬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이 제일 제일 잘 버는 직원분을 배치하셨다고.
<laughs> 네, 네, 저는 SH모터스에서 정비를 하고 있고요.
누구세요?
안동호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 이 차를 보내기 전에 혼자 코드를 좀 찍어보니까 crankshaft position sensor, 굉장히 발음 좋았어요.
네.
네. 그리고 뭔가 이렇게 경고등도 진짜 살벌하게 이것저것 뜨고요. 누유도 있고요.
네.
네, 모르는 제가 봐도 상태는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네.
현재 차 상태는 어떤가요?
일단은 엔진 체크등 쪽에서 고장 코드를 찍어봤을 때는 그렇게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좀 무시해도 될 만한 고장 코드들은 조금씩은 있는데, 그 정도는 이제 주행하시는데 문제는 없으시고, 일단 누유가 조금 심해요.
아, 네. 오. 네.
누유가 심한데 일단 세 가지 부분 정도가 있는데요. 실린더 헤드가 하나 있고요.
네.
오일 필터 하우징이 있고, 파워 스티어링 압력 센서가 있어요.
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몰라도 딱 느낌이 오는 심각한 단어 하나 들리지 않습니까? 실린더 헤드.
네.
<laughs> 심장을 거의 뭐 드러내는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죠.
<laughs>
일단은 그 부분은 약간 제외를 해두시고, 일단 모터쇼를 가셔야 되니까 그건 작업을 하게 돼도 비용이랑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살짝 배제해두고, 일단은 오일 필터 하우징 그리고 파워 스티어링 압력 밸브, 네, 요렇게 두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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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스티어링 압력 밸브. 네, 요렇게 잡는 걸로.
네, 네.
어때요? 푸조 타는 분들이 제 거 영상 보면서 많이들 참고를 하신다고 하는데 부품 수급하기는 어때요?
부품 푸조는 그렇게 막 독일 3사에 비해서는 빠르진 않아요.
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아. 오. 그리고 206, 207 막 이런 애들이 호환이 좀 많이 되는 편인가요?
네. 네네. 그렇죠.
자, 궁금한 게 <laughs> 누유가 대체 왜 이렇게 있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자동차 부품에 보시면은 오일류들이 순환하는 자리들이 있어요.
네네.
그 자리들은 이제 고무 가스켓이라고 해서 그게 이제 밀봉 작용을 해줘요.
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뜨거워졌다가 차가워졌다가 이런 식으로 되고 고무가 경화돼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눌러서 압착돼서 밀봉을 해주던 부품들이 잘 기능을 못하게 돼가지고 그 틈새를 비집고 조금씩 새어 나오는 건데, 이게 점점 심해지면은 차 전체를 뒤집을 정도로 오일이 새기도 해요.
여러분 결론적으로 늙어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게 사람도 늙으면은 이렇게 핏줄이 막 기름도 쌓이고 막 동맥 경화하고 <laughs> 뒤통수 이런 거 하잖아요. 같은 얘기예요. 늙어서 그렇다 이런 얘기고. 그러면 이제 얼핏 생각을 해보면 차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러면 고무류들을 우레탄으로 바꾸면 안 돼요? 이런 얘기도 하실 것 같은데 그건 안 돼요?
그렇죠. 아무래도 다 이제 메이커들이 테스트를 다 해봤을 텐데 고무 가스켓으로 밀봉을 제대로 하려면은 고무 부품들이 제일 정확하게 잘 되고 우레탄 같은 거는 조금 힘들죠.
그쵸. 안 되니까 넣은 걸 거야. <laughs> 네. 맞아요. 자, 그렇다면 5일 뒤가 사실 오늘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란 얘기는 5일 뒤에 모터쇼에 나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그렇게 빨리 수리를 해요?
네.
오, 제대로 찾았어요. 자, SH모터스 워낙 유명하기는 해요. 더벙커에서 정비 마스터로 우리가 대표님은 많이 봤는데 다른 공업사와 다른 정비업체와 차별화된 점들이 있다면요?
네. 저희가 이제 독자 개발한 수입차 스캐너 기술로 특허를 출원했어요. 저희 대표님이.
오, 네.
그리고 또 이제 벤처기업에서 일반 제조업이 아닌 자동차 정비업체가 특허를 내고 벤처 사업을 기업이 된 게 좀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네. 상당히 이례적이죠. 저도 듣도 보도 못하고 사실 정비업계가 많이 배고프다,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기업으로 거듭난다는 거는 좀 대단한 거기는 해요.
네. 네. 그렇죠.
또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일단은 정비 이력이든 뭐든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해요. 그래서 뭐 요즘 정비소 가면 눈탱이 맞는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저희는 어차피 사진도 다 찍어가지고 손님들한테 보내드리고 뭐 이것 때문에 이렇게 정비를 해야 된다 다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안 한 걸 했다, 고장 안 난 거 고장 났다 이런 게 아예 없이 투명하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삐까의 수리가 들어갑니다. 과연 삐까는 5일 뒤에 모터쇼에서 만날 수 있을지, 이거는 모터쇼 현장에서 제가 바로 영상 찍어서 전달을 해드리고요. SH모터스 관심 갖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어떤 것들 하는지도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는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 정비도 하고 사고 수리, 보험 수리도 하고요.
네. 오.
타이어 교환, 뭐 썬팅, 내비게이션, 외장 관리까지 다 하고요.
네.
저희는 인재 육성까지 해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고등학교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도제교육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실습생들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인재를 육성하고 있어요.
네. 와, 사실 예전에는 정비를 배우려면 우리가 샵에 가서 굉장히 적은 임금을 받으면서 고생하고 욕먹으면서 이렇게 배운다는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이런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
그렇죠. 네. 네.
주변을 보니까 여성 정비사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네. 저희 이제 과장님이 계시고 부장님이 계세요.
네. 네.
이제 두 분이 여자 정비사신데 다 정비사 출신이시고 웬만한 건 다 혼자서도 알아서 다 하시는.
오. 제가 차량 리뷰를 처음에 여성이 한다 그랬을 때 제가 1호거든요.
네.
근데 처음에는 되게 무시도 많이 당하고 힘들었는데 나중에 리뷰하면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또 금방 알잖아요.
그렇죠.
여성 특유의 그 섬세함으로 더 잘 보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시각이 다양해졌다는 부분에서도 여성 정비사분들 지금 실제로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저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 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삐까 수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너 살아야 돼. <laughs> 제발.